조심해, 이제 받을 준비했는데 마지막.
아, 이거 결혼식 아니야?
아니, 항상 원래 먼저.
동, 아, 동영상 하면 되지.
동영상으로? 어, 동영상.
다음 졸업자.
어, 다음 졸업자.
어, 안 보인다.
아니야, 아니야, 예뻐. 오빠 찍어.
아, 괜찮아?
쌤 들어, 들어주세요.
지금? 동영상 찍고 있어.
찍고 있어?
응.
고개 들어주세요.
오케이.
핑크 공주, 핑크 공주.
어, 잘 나오시네.
노래 부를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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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졌다.
꺼지기 전에 불러요.
응.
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, 콧바람 뭐. 선생님이요?
빨리 불러야겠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네.
아니, 이게 안 되잖아.
아, 이거 안 되네요.
아, 컷, 컷.
아니, 다시 너네
어, 새 거 없어? 촛불?
라이터, 라이터 있어.
라이터
라이터 있어? 라이터 있어. 어.
있어야지.
손 조심해, 손 조심해. 뜨거울 텐데.
아, 안 붙네, 안 붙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송이쌤 축하합니다.
어, 불어주세요.
라이터.
여기, 여기 연기 합성해야겠다.